네, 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오셔서 작품 제목을 지어주셨습니다. 그럼 첫 번째 제목을 지어주신 분 등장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최승윤 작가님의 팬, 구독자 현진이, 현진월입니다.
네, 현진어리 작가, 현지, 네, 현진어리 작가님이십니다. 자, 어떤 작품부터 해볼까요?
네. 네, 어, 제목을 많이 지어봤는데요.
네.
먼저 메인 작품인, 네, 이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작품이요. 네. 네네.
이거는, 어, 아까 작가님이 설명을, 입구 설명은 아니지만 물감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 저거부터 할게요.
네. 네네. 아, 저거, 아, 예, 그러세요, 그러세요. 네.
네, 이게 크크 이 작품을 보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물감을 직접 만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네네네네.
몰랐어요. 저는 좀 사다 쓰는 편이라서 바로.
어, 네네.
네, 그래서 만든 물감이 제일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요.
네네.
최승윤의 비법 소스.
최승윤의 비법 소스.
네.
오.
그래서 네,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저의 제목 지음은.
어, 네네.
그래서 여기가 갤러리 지음인데 제가 갤러리 밥 지음.
갤러리 밥지음.
네.
아, 이건 제가 대표님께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밥 지음으로 바꿔서 이제 오늘은 <laughs> 네, 그렇게 이제 컨셉을 잡아봤고요.
네. <laughs> 아, 네네네.
네. 최승윤의 비법 소스.
네.
그 다음에 여기 작품이 반찬.
네네. 아, 이 작은 작품. 반찬.
네.
어, 반찬 일?
반찬 일. 네. 그 다음에 어디 갔지? 아, 저게 반찬 이. 네.
반찬이, 이거 어떤 반찬일까요?
그냥 작아서 반찬이라고 지었고요.
어, 네네.
네. 그다음에 이쪽으로 와보시죠. 여기 나가면은 그림이 보이는데요.
네.
이건 뭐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어서 승윤의 소화시키는 모습.
어, 맞아요, 맞아요. 승윤의 승윤.
승윤.
아, 승윤이 아니라 그 글자를 보여주세요, 글자를.
네. 최, 네, 최승윤을 소화시키는 모습.
네, 승윤의 소화시키는 모습.
네. 네.
어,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게도 보이네.
많이 뭐가 섞여 있어요.
이게 지금 유리 때문에 영상이 잘 안 보이는데, 어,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 좀 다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아서. 아, 저거, 저거 몰랐어요. 아, 이쁘다.
어, 렌티큘러 작품도 있고요.
이따, 이따가 해야지. 네. 메인 메뉴 아까 말씀드렸나요?
아, 네네.
네, 메인 메뉴고 이거는 메인 메뉴를 덜어서 비법 소스를 추가함.
아, 이 작은 거.
네.
비법 소스를 추가함.
비법 소스.
아, 그럼 제목이 비법 소스를 추가함인가요?
네, 왜냐면 저게 최승윤의 비법 소스.
네.
이 메뉴, 메인 메뉴에는 비법 소스가 안 들어가 있는데 좀 덜어서 비법 소스를 추가함.
네네. 아, 정확한 제목이 비법 소스를 추가함.
네. 아니요, 메인 메뉴를 덜어서 비법 소스를 추가함.
아, 긴 제목이군요.
네.
메인 메뉴를 덜어서 비법 소스를 추가함이 제목입니다.
네, 추, 줄여서 매덜비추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laughs> 그다음에 네. 어, 어, 여기가 이 제목은 조금 다르게 지었는데 뭐였지?
네네. 아, 이 작품
머스터스, 머드, 머스타드 소스를 뿌려봤어요.
머스타드 소스를 뿌려봤어요.
네.
아, 머스타드 소스가,
그냥 네, 이거 머스타드 같아서.
아하, 이 노란색 이 부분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게 지었고요. 네네, 머스타드 같네요.
네네.
그다음에 저 작품은 그냥 단순하게 볶고 있는 것 같아서 볶는 중.
또 볶는 중.
네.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아, 저거가 되게 따뜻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볶는 중. 이 작품.
네, 아이고, 네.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이거의 제목은 왕쿠랑 같이 먹어야징.
왕쿠랑 같이 먹어야지. 네, 왕쿠는 제 여자친구분이시죠?
네. 네.
어허. 또 나, 남았나요?
그렇답니다. 또, 아니, 하나 더 있는데?
끝이에요?
어디 갔지? 음, 담이 온 승윤.
담이용, 아, 제가 지금 담이 왔거든요, 또.
네, 그래서 담이 온 승윤 작가님의 복잡한 마음을 보여주는 그림이죠.
네. 아하.
이걸 그리고 담이 오셨대요.
담이 온 승윤이 아니라 담이 온 승윤입니다, 승윤.
아니요? <laughs> 지금 지원했어요. 네, 이런 걸 그리니까 담이 오는 겁니다.
네.
고생, 고생 많이 하셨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
네, 마지막으로, 아, 여러분, 네, 한, 뭐라고 말하지? 네, 오늘 제가 마지, 막바지에 왔어요. 막바지에 왔으니까 못 오신 분들은 앞으로, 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이 전시 생각해 주시고요. 지금 현진어리 크라우드 펀딩 진행 중인데 <laughs> 펀딩 많이 부탁드려요.
<laughs>
지금 이십 퍼, 네, 이십 퍼센트 찼는데, 네, 빨리 팔십 퍼센트 차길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첫 번째 갓독자님이셨고요.
네.
자, 두 번째 갓독자님은 얼굴 출연을 안 하시고, 네, 제목 설명을 하나씩.
아, 다 지은 건 아니고 제가 지은 것만 몇 개.
네, 어떤 것부터 할까요?
사실 지금 메인은 제목을 전혀 못 떠올리겠어요.
네네.
왠지 모르겠지. 오히려 좀 사이, 뭐랄까, 좀 작은 사이즈.
아, 꼭 메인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아, 이쪽은 제가 제목 지은, 그냥 떠오르는 단어로 바로 지었는데, 제 생활 반영이 된다는 게 좀 재밌기도 하고요.
네. 네네.
제가 지금 남자친구 따라서 낚시를 자주 다니는데, 보자마자 물고기 떼가 떠올랐어요.
낚시를. 아, 물고기 떼.
<laughs> 그래서 물고기 떼라고 그냥 그대로 지었어요.
네네. 네, 이 작품 물고기 떼.
지금 저쪽에 비슷한 작업으로 색깔이 좀 더 따뜻한 색깔이긴 한데 저쪽도 제가 물고기 떼라고 물고기 떼 투.
아, 네네. 저, 이 작품. 쟤도 물고기 떼 투. 네네.
<laughs> 네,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수면 밑에 이렇게 보이는
그리고
아.
생선떼들이 떠올랐네요.
네네. 그리고 또
하고 이쪽은 제가 보자마자 심해 내지 심연, 깊은 바닷속이 확실히 색깔이 굉장히 네, 깊고 어둡고 푸르고 하고 네, 다른 제목을 지어줄 수 있다면은 지금 저기 있는 되게 작은 비슷한 작품 보고 떠올랐는데 고래?
심해. 아, 맞아요. 이 작품 실제로 보면 되게 깊은 바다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고래.
고래를 이 위에서 봤을 때 그 머리 부분 같다고
아.
음, 고래의 머리 같아서 얘는 고래.
제가 떠올라가지고 네. 근데 이쪽은 좀 더 심연에 가깝고 비슷한 작품의 다른 여기
아.
저 작은 작품.
이거는 보자마자 고래 같다고 제가 생각했어요. 좀 더 이렇게 머리가
아.
네, 이 작품.
이렇게 향유고래 같이 꼬리 쪽으로 갈수록 조금 작아지는.
음. 맞아요. 제 작품 터치를 고래라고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렇구나.
자, 또 있나요?
하고 이쪽은 계속 제가 바다로 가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제목을 황금빛 파도라고 지었거든요.
네네. 황금빛 파도.
저 밑에 있는 것들이 이제 물고기들이고 이제 파도가 이제 황금빛으로 이렇게 위에 반사되면서
오. 네네. 어.
그런 장면을 제가 그냥 떠올라가지고 제목을 그렇게 지어봤어요.
오, 근데 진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오, 파도 아래에
아, <laughs> 황금빛 파도.
네네.
플랑크톤.
그 다음에?
제가 나, 네, 다른 건 제가 아직 제목을 못 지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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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써, 써 있는 거, 써 있는 건 뭐예요?
인터뷰 시작하셔가지고.
문기적, 뭐 있고.
아, 문기적 있다.
네, 문기적.
이쪽은 물고기 같은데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부비는 느낌이 좀 더 저한테 전달이 돼가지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피부 맞대고 있는 느낌?
네네. 네네.
그래서 그냥 떠오르는, 네, 의상으로 문기적.
어. 그렇군요.
어, 귀엽다.
아, 마지막으로 뭐 이렇게 전시장 오시는 소감이나 뭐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이제 더 이상은, 네. 계속 꾸준히 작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로서는, 어, 되게 그냥 개인적으로 유튜브 보면서 되게 그냥 뭐 응원도 제가 오히려 응원을 받는 느낌이고 제가 응원을 정말 많이 해주시고 해주고 싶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어, 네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So sweet.
꾸준히, 네, 어, 멈추지 마시고 꼭 끝까지.
네. 네. 네.
어.
네, 뭐 그, 그 영상 보니까는 되게 힘든 시기도 겪고 했는데,
네. 아, 지금도 많이 힘들어요.
네.
네?
결, 결혼 준비하니까
<laughs> 아,
아.
제이의 지금, 네.
사월 달에 하신다고 힘드시겠지만 미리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네. 아, 예, 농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보니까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한 얘기가 유튜브에서 듣던 목소리가 똑같이 현실에서 나오니까 너무 신기하다 하시는데,
맞아요. <laughs> 너무 똑같으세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전시장에 오시면은 네, 신기한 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얼굴은 안 나오더라도 다 같이 손이라도 흔들어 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끝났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